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분석 리포트. 수산물 업종 분석.
지난주 고깃집 분석에 이어 해산물 관련 업종도 분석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번 주는 해산물 관련 업종 분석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요즘 전체적으로 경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앞으로도 계속 어두울 전망인지 아니면 반등할 기미가 보이는지 고급 소스를 가져왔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고깃집은 전체 육만 개 정도 분포하는데요. 해산물 관련 업종은 고깃집보다 더 많은 칠만 개 정도 집계됩니다. 고기를 훨씬 많이 먹는 것 같은데 왜 해산물 관련 업종이 더 많을까요? 지난주 고깃집은 소와 돼지고기 위주라고 얘기했는데 해산물은 그보다 훨씬 재료가 다양합니다. 그러니 한 업종의 점포수가 많지는 않지만 업종 수가 고기 요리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등어, 갈치, 장어, 아귀, 참치, 복과 같이 생선 종류도 많고 새우, 조개, 굴, 게, 미역, 성게 같은 먹거리도 있습니다. 또 회는 물론이고 구이로, 찜으로, 조림으로, 탕으로, 찌개로 얼마든지 변형할 수 있으니 조리법도 다양하죠. 고기가 부위에 따라 조리법이 다르다면 해산물은 종류에 따라 조리법이 다른 측면이 더 크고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모든 해산물을 잘 다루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특정 재료와 조리법을 특성화한 전문점들이 많은 것이고요. 먼저 늘어난 업종과 줄어든 업종을 살펴보면 전년 동기 대비 늘어난 업종은 고등어 구이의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점포수가 많은 업종은 아니지만 눈에 띄게 늘고 있네요. 이 위는 코다리찜 전문점이었고요. 이자카야는 꼭 해산물만 다루는 업종은 아니지만 이십삼, 이십사 년에 이어 아직도 계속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외에도 홍어 전문, 꼼장어 전문, 일반적인 횟집도 유의미한 수준으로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수산물 전문 음식점, 예를 들면 전복이나 꼬막 요리와 같이 기존에 따로 분류되지 않았던 재료를 사용했던 업종이 크게 감소했고, 해물찜탕, 참치 전문점, 갈치구이나 조림, 일식 업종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어, 바닷가재, 게요리도 마찬가지였고요. 늘어난 업종과 줄어든 업종의 특징은 단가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식사 목적의 해산물 업종이나 비교적 단가가 저렴한 저녁 업종이 많이 늘었고, 단가가 높은 업종의 점포수가 줄어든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크게 늘거나 줄지 않은 업종도 있는데 아귀나 복 전문점, 낙지 오징어 전문점, 초밥 전문점, 조개구이, 게장 전문점 등은 영업하는 점포수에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한식이나 일식이나 전문성이 강한 업종일수록 진입하기도 힘들고 나가는 경우도 별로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산물 관련 업종 전반적으로는 점포수가 계속 줄어드는 경향이 나타나는데요. 재료에 대한 이해도와 음식 숙련도가 있어야 진입할 수 있는 데 비해 경기가 어려워지면 소비를 줄이는 대표적인 업종에 해당하기 때문에 불황에는 매출과 수익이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총 매출액으로 살펴봤는데요. 성장률에 따라 업종별로 차이가 나타납니다. 먼저 이십삼 년 하반기에 비해 이십사 년 하반기에 증가하고 이십사 년 일 분기에 비해 이십오 년 일 분기도 증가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세가 나타나는 업종인데요. 앞서 점포수가 늘고 있던 고등어, 코다리찜, 이자카야, 꼼장어, 횟집은 총 매출액도 동시에 증가했습니다. 점포수는 크게 늘거나 줄지 않았지만 초밥 전문점이나 매운탕 전문점도 매출액이 계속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특이하게 일식은 점포수는 감소하는 추세였지만 전체 매출액은 증가하면서 매출이 특정 매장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나타날 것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하반기까지 어려웠지만 이십오 년 일 분기 살짝 반등에 성공한 업종들인데요. 굴, 홍어, 복, 아귀 전문점입니다. 바닷가재 게요리 전문점은 이십사 년 연말 타격이 컸기 때문에 이십오 년 일 분기 회복세는 아직 부족한데요. 그래도 일 분기는 전년에 비해 증가했다는 사실이 다행이네요. 마지막으로 이십사 년 하반기도 어려웠는데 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업종들인데요. 수산물 전문 음식점, 해물찜탕, 갈치요리, 장어, 참치 전문점 등이었습니다. 불황일 때 어려운 고급 음식점들인 경우가 많은데 점포수 감소와 함께 총 매출액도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역별 증감입니다. 점포수로는 인천, 충남, 경기도가 늘고 서울, 부산, 경남, 강원, 전남이 크게 줄었습니다. 매출액은 충남과 대전, 세종의 시장 규모 증가율이 무서운데요. 해산물 업종으로는 수도권, 영호남과 다르게 특별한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던 충청권에서 해산물 업종의 매출액이 늘어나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이어서 인천과 서울, 울산, 경남, 전북, 부산 등 대체적으로 이십오 년 일 분기는 소폭 증가세가 나타나고 있네요. 광주와 강원, 경북, 충북, 대구는 이십사 년 하반기는 이십삼 년 하반기에 비해 감소했으나 이십오 년 일 분기에 다시 반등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전남과 제주는 이십오 년 일 분기에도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점포당 월평균 매출이 이십오 년 일 분기 증가한 지역은 업종별로 다르게 나타납니다. 횟집은 광주와 대전, 세종이 높았고 초밥은 울산, 인천, 전북이 뽑혔습니다. 일식은 대전에서 증가율이 높았고 참치는 유일하게 부산에서만 유지하는 정도로 나타났네요. 꼼장어도 유일하게 부산에서만 유지되었고 바닷가재 게요리는 경북, 전북, 부산에서 늘었는데 점포수는 줄고 점포당 매출은 늘었을 가능성이 있어서 전체 경기가 좋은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조개구이와 이자카야는 세종과 광주가 강세로 나타나네요.
갈치는 부산이 높았으나 증가율이 크지 않았던 반면 고등어는 전남과 충북, 대구 등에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홍어와 굴 요리는 광주, 게장과 수산물 음식점은 대구와 대전이 늘어난 현상도 나타나고 있고요. 복, 아구, 생선찜, 낙지, 오징어까지 전반적으로 식사류의 해산물 업종은 세종에서 가장 성장률이 높았고 광주나 대전, 부산도 계속 눈에 띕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수산물 관련 외식업은 생애주기상으로는 집중기에 와 있습니다. 경쟁력이 없는 매장들은 계속 퇴출되고 실력을 갖춘 매장들로 매출이 집중되는 현상이 지속될 것입니다. 소문난 맛집임에도 불구하고 불친절하거나 청결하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매장들은 매출이 점점 떨어지는 현상을 보입니다. 수산물 먹을 때가 많지 않아서 참고 먹었었는데 이제 소비자들은 불편함이나 불친절함, 더러움을 참지 않기 때문이죠. 전체적으로 소비자 만족도를 끌어올린 맛집들이 충분히 많아졌기 때문이기도 하고 마트에 가면 퀄리티 높은 수산물 음식이 매일매일 새롭게 제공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증가와 감소 업종은 단가로 나뉘고 있는데 가성비가 높은 식사 위주의 수산물 업종은 증가하고 랍스터, 참치, 정통 일식 같은 비싼 업종이 감소합니다. 지역별로는 대전, 세종, 충남 등 충청권을 눈여겨보는 게 좋고 광주, 부산 등 육 대 광역시에서 수산물 업종 경기가 회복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지역과 업종의 적합도만 맞는다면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분석하면 다 제공되는 정보들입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장사 안 되는 건 내 매장만 그런 것이고 남들은 다 찾아보고 전략 수정해서 매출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죠. 움직이십시오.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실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